아, 여기는 부산 신항입니다. 제 친구 중에 이베코를 타는 친구가 있어서 오늘 그 친구의 이베코를 한번 타보려고 여기 왔네. 네. 왔네요. 딱 얘기하고 있는데 음. 이베코를 한번 타보려고 제가 오늘 나왔습니다. 이 가장 좀 흔한 모델이죠, 이거 이베코 중에 이베코 사백육십 이거. 어. 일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유튜브 다 해봐.
아니 상원아, 어디 타야 되는데? 어?
예.
아니 어디 타야 되는데?
차가 일 인용이다 보니까
이거 뭔데? 쓰레기통이가.
재활용품.
와, 빡시네. 아, 아. 이 통을 잠깐 치워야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발을 벗고.
약 하나만 먹고 찍자.
어.
유튜브가 청심환.
<laughs>
악플 대비.
오늘 또 방송 출연한다고 청심환까지 준비했네요. 어. <laughs> 야, 야, 그러니까 차 실내 되게 넓네 이거.
어, 내가 다른 차를 안 타봤는데
아니 근데 이거 내 오는 줄 알면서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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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채워놓으면 뭐 뭐 영상 찍기 싫단 말이가 이거.
보다시피 어디 둘 데가 없네. 욕보네.
아니 이 손님이 이런 거를 해야 되는 게 맞나?
아, 잘하네.
아, 자
벨트까지 하는 걸로.
갑시다. 아, 벨트 벨트 해야지. 자, 여기는 음, 제 친구입니다. <laughs> 친구. 우리 추레라 또 냉동 또 장거리를 다니고 있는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이제 이베코를 이렇게 타고 있고요. 예.
차가 이베코가 이 밖에서 보는 것보다 생각보다 이 안에가 천장이 굉장히 높네요. 보니까 제가 타보니까. 예, 원래 여기가 이제 썬루프 있던 자리인데 에어컨 이렇게 해놨고, 침대도 침대가 진짜 넓어요. 이 침대가
넓은 건가?
어 엄청 넓네. 내 거, 내 차보다. 어, 근데 이 공간이 진짜 넓다. 근데 보니까 내 차보다 최소 한 뼘 이상은 더 넓은 것 같다. 이 침대는 좀 벤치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 것 같네.
이게 구조적으로 좀 잘못된 게, 보통은 이제 우리가 운전석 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는데 이 모든 기능이 저 조수석 쪽에 다 있어.
어, 어,
창문 내리고 무시동 히터 틀고 뭐 이러는 모든 기능이.
아, 왜 그렇지?
그
나는 다 운전석으로 돼 있는데. 이거 독일차 아이가?
이, 이탈리아, 이태리?
아, 이태리가 이거.
아, 이거 페라리 만드는 뭐 그쪽 그거라던데.
아,
그 뭐 왼짝베이들이라 그런가 모든 게 저쪽에 다 있거든.
아, 그 나라 사람들이 다 짝배기가.
그 잘 모르겠네, 안 가봐가지고.
<laughs> 아, 이게 이태리 차구나, 이 이베코가.
<laughs> 근데 또 웃긴 건 충전기는 여기 있어요. 핸드폰 충전기는. 핸드폰 충전기는 여기 있고 저긴 또 없어.
아, 근데 이제 이런 편의 기능이 다 여기 있단 말이네. 무시동 히터 키고 끄고 이런 게.
그렇지. 그건 조수석에 있고 핸드폰 충전기는 또 운전석 머리 뒤에 있고.
아, 그럼 니는 머리를 조수석으로 놓고 자겠네.
조수석으로 놓고 다니.
보통 차들이 다 운전석 쪽인데 또 이 차는 또 희한하게 또 이쪽으로 돼 있네요.
그렇지.
음. 야, 이거 무슨 소린데, 차, 차 여기서.
이베코가 잡소리가 좀 심해.
어.
네.
어, 잡소리가 되게 많이 나네. 니 이런 거, 뭐, 니 이런 거 신경 안 쓰이나?
어, 근데, 음. 일단 나는 기사다 보니까 그 크게 막 이렇게 진짜 근데 신경 쓰이는 잡소리는 내가 다 잡았지.
어. 어. 어떡해.
이제 이, 이걸로
아, 주, <laughs> 아, 주먹으로 손을 때렸네.
어, 이제 그 수리의 손이라고, 원래 여기하고 에어컨 이쪽이하고 막 이 신경 쓰이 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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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났는데, 음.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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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나의 사랑의 손으로 뚝딱뚝딱 하니까 어, 바로 이제 소리가 안 나더라고.
아, 손으로. 손으로 안 잡히면 이제 정비소 가야지, 맞지?
어, 맞지. 이제
근데 이 바닥에서 소리가 많이 올라오네, 잡소리가.
어,
와, 나는 좀 이런 거 신경 쓰여서 잘 못하는 편인데.
핸들도 봤지?
어.
핸들 뭐 이게 일자야 내 차는.
근데 왜 그렇노, 이게?
어, 이게 얼라이가 틀어졌는데, 어,
어, 온라인만 다시 잡으면 되는 거가?
몰라. 이게 근데 이 이제 그 전에 타시던 분이 잡으러 갔는데 안 잡혔다 하더라고.
어,
근데 이제 처음엔 나도 핸들이 이렇게 삐딱하니까 엄청 신경 쓰이던데 지금은 완전 이게 내 자세가 됐어.
어,
이 손가락 이렇게 해서 아주 자연스러운 자세가 됐지.
아, 지금 이, 이 상태가 이제,
음흠. 이제 이게 일자지. 이게, 이게 앞을 보다시피, 어.
그렇지. 이게 약 한 사십오 도 정도 틀어져 있는데,
이, 이 봉과 나의 가슴이 정중앙이 되는 이런 약간 강박증 환자들이 타기 좋은 차지.
<laughs> 아,
어.
아, 아, 대단하네.
일자를 만들어버리는.
좀 적응을 하면서 타는 스타일이네, 얘는 좀 보니까.
그렇지. 아, 그렇지. 이제 뭐 차를 나한테 맞출 수가 없으니까.
아니, 소리가 존나 많이 난다, 어디서.
뭐 어디 뚝뚝 끊어지는 소리 나고 이러네 계속.
차주님 보고 계십니까?
<laughs> 아, 우리 차주분께서 좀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이게 뭐 아니 그냥 일직선 달리는데도 뭐 뚝뚝 끊어지는 소리가 막 나네.
어. 근데 뭐 타는데 큰 지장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아,
이런 소리를 신경을 다 쓰면 머리가 빠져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화물하시는 분들 중에 머리가
차에 이건 소리가 얼마나 많이 나겠노.
맞지?
우리 그 아는 저 형님이 얘기하시던데 화물차에서 나는 잡소리는 그냥 좀 리듬도 타고 이렇게 즐겨야 된다 하시더라고.
아, 맞지, 맞지. 그래, 정신 건강에 좋지, 그렇게 해야.
맞지? 아, 이게 지금 직진입니다. 직진. <laughs> 그러면 일단 이거 여기 올라가 가지고 핸들을 바로 놔보자.
응.
차가 어디로 가는지.
아, 바로, 바로, <laughs> 일단, 그럼 일 차선에 붙어서 해야 돼.
<laughs> 어, 어,
이 옆에 붙으면, 이 서 있는 차 바로 박아보거든.
어, 어.
이 아저씨 멋지게 가네. 아. 야, 이 승용차 일 차선 갈 법도 한데.
야, 예. 자, 핸들 한번 바로 놔보겠습니다.
아, 일단 이 지게차 좀 피하고.
어, 지게차 피하고.
자, 이제 핸들을 일자로, 일자로 갑니다.
자, 자, 일자. <laughs> 와, 씨발.
<laughs> 아.
와, 미쳤다. 근데 이거 alignment 빨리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아니,
아니, 난 틀어진 차들 많이 봤거든.
어,
그니까 내 차 같은 경우도 짐을 실으면 좀 틀어져, 핸들이.
응, 어.
근데 또 짐을 내리면은 다시 맞춰지고 이렇거든.
어.
근데 이거는 저 너무 많이 틀어져 있다. 이건 alignment 빨리 봐. 근데 이게 왜 이렇게까지 틀어지는 거지?
근데 나는 이미 이 차에 적응을 다 해버렸기 때문에 핸들이 일차가 되면 오히려 거기에 또 적응을 해야 돼서 힘들지.
아, <laughs> 아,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
이, 이, 이 진짜 이렇게 이 차의 이런 상태를 또 적응하고 타는 기사는 진짜 많이 없을 겁니다. 이게 제가 이 이베코를 가는 게 아니라 이게 차가 이제 alignment가 틀어져서 그래요. <laughs> alignment가.
예, 핸들이 일자입니다.
아, 이베코 욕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이게 이제 차가 핸들이 좀 틀어져서 그렇습니다. 이게. 어. 자, 요게 이베코 유로 식스입니다. 유로 식스. 이렇게 머리를 올려보면 바로 이제 수납장이 있고요. 수납장이 내 거의 바로 머리 위에, 위에 있네요. 보자. 수납장부터 한번 보자. 수납장이 되게 큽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 와, 머리 깨질 뻔했네. 아니, 무슨 컵라면을 이래 많이 넣고 다니노.
그 정확하게 이 장거리 하는 사람들은 인스턴트 돼지 아이가.
아. 아니, 이거를 그러면 안 떨어지게 이래 정리를 좀 하면 안 되나?
이 정리를 한 건데 이게 차가 움직이면서 이 잡소리 진동으로 인해 다 무너진 거지.
어. 아. 아. 이게 정리를 잘 해놓으면 이렇게 안 무너질 텐데. 아, 이 제일 큰 칸을 이 라면만으로 다 채워놨네요. 오직 이 먹는 것만으로. 아, 그래서 맨날 라면 이게 두 개씩 먹고 이러구나.
어, 지금 라면에 권태기가 와갖고.
요, <laughs> 여기도 라면.
어, 여기도 라면입니다, 이게 다. 아니, 이거, 와. 여기 라면 아니지?
아, 그건 아니지, 아니지.
아, 아니. 여기, 여기는 이제 다 이제 먹는 거 위주로 이렇게 이제. 아, 이 이베코도 이 뒤쪽에 이 수납장이 없다 보니까, 어, 우리 벤츠처럼 뒤쪽에 이렇게는 이제 수납장이 없다 보니까 이제 앞쪽에 다 넣어야 되네. 수납장 이게 끝이네, 맞지?
그렇지. 이제 그리고 옆에 내가 이제 통을 저렇게 그래 들고 다니면서.
어. 아, 옆에 이 통을, 어, 여기 이제 놓고 다니면서
음.
이렇게 쓰는 거고, 여기 보면 이 밑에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원래 빈 거가.
아니 원래 다른 차는 있다 하던데 없더라고.
어.
원래 수납장이 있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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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던가 없대 처음부터.
아, 원래 수납장이 있는데 이게 뭐 뜯어졌구나, 맞지? 어, 그 다음에 요 옆에 이제 냉장고.
<clears throat> 냉장고 뭐.
어, 냉장고 희한하게 돼 있네.
이 또 냉장고가 고정이 안 돼요. 또 레일이. 아, 아니 이게 앞뒤로 막 이렇게 움직이거든.
좀 흔들린다. 아, 앞뒤로.
어.
이거 뭔데?
이제 커피. 커피.
커피 니가 이렇게 탄 거가.
와이프가 이제 타줘서.
아, 블랙커피로.
원래 그 텀블러를 들고 다니는데 이번 주에 좀 일 보고 바쁘게 나온다고 텀블러를.
어. 아, 그럼 이걸 이제 집에서 나올 때 이렇게 가득.
어, 그렇지. 그래갖고 이제 텀블러 써서 부어 먹고.
아, 그래, 시원하게 해서. 아, 냉장고가 조금 이제 좀 좁다.
음, 그치. 이게 또 냉동이 안 돼, 이거는.
어.
어.
아, 근데 다 냉동 안 된다. 내 차도 냉동이라고 있긴 있는데, 아이스크림 넣어놓으면 녹는다.
아, 아. 음.
녹는 냉동실이다.
음.
그러니까 냉장고보다 좀 더 시원한 거지. 응.
어.
이렇게 침대. 아, 침대. 침대 이렇게 접을 수 있는가 봐, 또. 침대 이렇게 있고. 여기 시간에 아까 우리 친구가 얘기했던 여기 이제 편히 여기서 무시동 에어컨 히터 다 할 수 있나?
무시동 에어컨은 리모컨으로 해야 되고 히터만.
아, 에어컨은
어, 이제 이거 무시동 이거 이게 이제 에어컨인데 이렇게 땅 하면
아, 순정 무시동 그건 없네.
어, 그렇지. 없는 것 같더라고.
야, 이거 시원하더나 이거.
야, 춥다. 틀어놓으면.
이거 얼마나 트는데?
이거?
어.
몰라, 나는 한 두세 시간씩 밖에 안 트니까 아직까지 틀고 잘 날씨는 아니니까. 낮에 이제 이렇게 키고 있지.
근데 이거 오디오 덱는 왜 이걸로 해놨는데?
순정이다.
아, 진짜가?
어, 순정이 소니. 이거 다른 이베코도 보면 전부 소니. 응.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가구나.
응.
이거 왜 이렇지? 이거 싸제잖아, 근데.
그런, 어, 싸젠데 이베코에는 이게 순정이 돼.
아, 싸, 싸제인데 이게 순정이라고.
응.
요렇게 이베코도 밑에 보면 이렇게 턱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턱이. 근데 턱에 제가 이게 이베코가 밖에서 보는 거랑 진짜 다르네요. 이렇게 제가 일어서도 턱이 있는데도 일어서도 이제 이게 되지가 않아요. 이게 어, 머리가. 그러니까 안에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 넓은 것 같아요. 안에 공간이. 이렇게. 뭐 이베코의 뭐 이런 좀 특징 같은 거 없나요?
특징, 잡소리.
<laughs> 잡소리는 이제 아 뭐 그렇죠.
음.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차가 엄청 조용해.
예. <laughs>
달릴 때, 아니 달릴 때. 이게 아 그거는 이제 공회전 시 이게 딱 멈춰 있으면 따라락 막 잡소리가 나는데 이제 주행을 하거나 이러면 차가 음.
아니 방금 잡소리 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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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른 어느 차보다 조용하더라고.
아,
어, 이 엔진 소음이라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안 나고.
안 나고.
음, 그거는 진짜 좋지.
음, 알겠습니다. 자, 이베코 이렇게 뭐 한번 둘러봤습니다. 예. 갑시다. 커피 한잔 먹으러.
아.
예.